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와, 큰 박수 우리 드릴게요. 와. 자, 제가 죄송한데 불게요. 제가 불면은 앞에 여기 세 분께서 같이 그 초를 가지고 있는 걸 같이 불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2010년도에 이제 막 소원이랑 그런 것이 있었는데 이루지 못했던 거, 근데 2010년도에 소원이랑 소망들이 많을 거예요. 그거를 바라면서 기도하면서 우리 함께 불게요. 자, 제가 불면 같이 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잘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이 케이크 조금 있다가 제가 나눠드릴게요. 그럼 우리 같이 먹어요. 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앞전에요, 우리 목사님 같기도 하고 양 같기도 하는 그런 어떤 분이 오셨잖아요. 그죠? 자, 뒤에 계십니다. 자, 우리 큰 박수 격려를. 아, 너무 잘 들었고 너무 재미있게 우리에게 말씀을 보내주셨던 것 같아요. 그죠? 저는 지금 무엇을 지금 말하냐면은 성탄절에 대해서 의미를 말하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성탄절에 대한 의미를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린다면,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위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심을 기념하는 절기를 뭐라고 한다? 무슨 절기? 성탄절. 다시 한 번 더, 무슨 절기?
성탄절.
네, 성탄절이라고 합니다. 제가 나오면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없죠? 그죠? 자, 우리 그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그죠? 일어나기 전에 양손은 우리 2010년도 1년 동안 산다고 너무 피곤했어요. 그죠? 아, 너무 어깨도 뻐근하고 그런데 우리 한번 몸 좀 한번 풀어봅시다. 이제 준비됐습니까? 아, 힘 없다 이러면 저 가야 된다. 서울로 간다. 사투리 나온다. 자, 준비됐습니까? 네, 그럼 슬슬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양손을 한번 앞으로 좀 뻗어볼까요? 예. 어느 우리 천사의 집 친구들이 잘 뻗나? 어느 친구들 자고 있나 볼 겁니다. 아, 뻗었어요. 우리 한번 돌려봅시다. 아, 막 주무르는 분도 있고 막 그렇네요. 막 주물러도 보고 돌려도 보고 어깨 옆을 양쪽을 또 펼쳐서 돌려도 봅시다. 아, 그럼 무슨 관계예요? <laughs> 자, 돌려봅시다. 소리 내지 마세요. <laughs> 자, 우리 양손 앞으로 해서 자, 끼워보세요. 그죠? 깍지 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슴에서 위로 한번 올려도 보고, 그죠? 올려보고, 옆으로 가기도 가고. 그래요. 어느 친구가 노래 잘하고 있나 볼게요. 선물 있다고 들었는데 선물 증정하겠습니다. 자, 맛있는 케이크도 있고요. 오늘 피자 통닭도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천사의 친구들은 여전히 먹을 것을 좋아하군요. 아, 그죠? 예, 좋아합니다. 예, 저도 좋아합니다. 자, 몸 먼저 풀었나요? 아, 네. 저기 우리 풀기 전에 제가 일을 하고 이렇게 딱 왔어요. 왔는데 저기 제가 원래는 일정이 원래는 오늘을 잡혔었는데 그래도 영미 언니가 전화가 와서 이렇게 좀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지방에 있었는데 아, 알겠다고 하고 나중에 통화를 하자고 해서 전화를 끊었어요. 끊었는데 아, 잘 모르겠어요. 그럼 준비를 하면서 하나하나 준비를 하면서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내가 여기를 이제 초이스를 하고 선택을 하고 여기를 왔는데 여러분과 이제 좋은 시간을 만나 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 다른 일정 속에서 제가 좀 이렇게 일정이 있었는데 그걸 다 포기를 하고 이렇게 같이 왔거든요. 네, 그 포기한 거에 대해서는 저 개인적으로 좀 아픈 그런 것도 있지만 그거는 나중에 차츰 이야기 드릴게요. 게임은 게임입니다. 자, 게임은 게임이다. 자, 일어나 주세요. 벌떡 일어나 주세요.
벌떡. 화이팅!
자, 일어섰습니까? 어느 친구가 예쁘게 일어섰나?
오셨어요.
우리 못 일어나는 친구들도 있죠. 그러면요, 가운데로 있으면 되고요.
우리 수원도 상근 형도 있고.
우리는 못 일어나는 친구들을 위해서 큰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아, 상근 형이랑 같이 왔어?
원격 어떤 친구가 예쁘게 원을 예쁘게 그리나 볼게요.
아, 형도요? 상근 형 차 타고 왔어요? 아니요, 난 저 성태. 아,
자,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우리 친구들 피아노 쳐야 됩니다. 자, 원을 그려주세요. 큰 원.
자, 제가 가운데 가서 대화를 하겠습니다. 그죠? 우리 천사의집 식구들이랑 우리 제이컴뿐만 아니라 네, 그런 저희 JCOM 공동체뿐만 아니라 다른 공동체에서 또 왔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렇습니까? 다른 공동체에서 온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라고 말을 할까요? 예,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오셨구나. 잘 오셨어요. 목사님 왜 손 안 듭니까? 오늘 예. 아, 그럽니까? 예. 오늘 처음 왔죠? 예? 자, 우리 오늘 처음 온 친구들을 위해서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자. 천사의 친구들. 와, 박수 잘 칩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 칩니까? 다음에 또 올게요. 또 이런다. 예. 자, 우리 누가 손잡으래? 누가? 누가 손잡으래? 언제 친해졌어? 왜 이래? 그러지 마, 섭하게. 손잡지 마. 누가 손잡으래. 보고 있습니다. 몰래 손잡고 그러지 마세요. 자, 그래요. 이렇게 큰 원을 한번 그려봤는데도 우리가 친해진 것 같고 서로 이제 마음의 문을 열었는데 마음의 문을 더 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우리 왼쪽에 있는 친구들만 손잡자. 왼쪽에 있는 친구들만 손잡자. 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만 손잡아봐요. 둘이 한번 짝지어 볼게요. 다 잡지 말고 두 명만, 두 명만 잡아요. 예, 손 두 명만 잡아야 돼요. 예, 손 왼쪽에 있는 친구만 잡았죠. 예, 왼쪽에 있는 친구를 원 안으로 보내주세요. 왼쪽에 있는 친구를 원 안으로 보내주세요. 우리 천사의 집 안에서 마주 보세요. 손잡았던 친구랑 마주 봐주세요. 네. 우리 천사의 집 식구들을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우리 똑똑한 JCOM 친구 그리고 공동체에서 좀 도와주세요. 자, 우리 안에 있는 원을 짝 얼굴을 봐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짝 없는 친구 없나요? 짝 없어요. 예, 여기 빨리 빨리 짝 지어주세요. 예.
우리 오늘의 교회 친구들이 한번 짝 없는 친구들을 좀 짝을 좀 지어주세요.
여기 같이.
지었습니까? 자, 우리 지금 손잡은 친구들이랑 한번 인사를 해볼까요? 오늘 처음 본 친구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저번에 한번 같이 했었던 그런 경험이 있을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서로 얼굴 좀 마주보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외쳐볼까요? 자, 했습니까? 친해졌어요? 또 손 잡는다. 아, 또 손 잡는다. 뭐하노? 또 사투리 나온대. 자, 손 잡았습니까? 야, 반갑습니다. 어? 왜 잡으십시오, 목사님. 여기서 제가 사회본다, 막 이런다. 예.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혹시, 아, 맞다. 우리 지금 피아노를 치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키도 크고요. 한번 일어나 주실래요? 야, 우리 피아노 잘 치달라고 큰 박수를 한번 보내드립시다. 격려. 자, 제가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창밖을 보라 아시죠? 우리 안 짰습니다. 자, 창밖을 보라 한번 치볼게요. 시작. 어떻게? 오, 좋아요. 오.
카메라 가져왔어? 카메라 가져왔냐고.
자, 이까지. 아, 이까지. 그 다음부터 저는 가사를 모릅니다. 제가 모르니까 이제 이 정도를 하고 우리 율동을 할 거예요. 어떤 율동을 할 거냐 잠시만 드릴게요.
V V.
자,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있죠. 그러면은 자, 먼저 우리가 한 바퀴 돌 건데 안에 있는 사람, 안에 원 있는 사람만 돌 거예요. 네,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지금 손을 잡았어요. 그죠? 처음 인사를 합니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목사님 쉽죠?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내린다. 이러면서 옆에 있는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처음에 손 잡았으면 어떻게 하는데 인사죠? 시작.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창밖을 자, 안에 들어와 주시고요. 자, 목사님 인식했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우리 목사님 오늘 처음 왔는데 한번 자 보겠습니다. 음반 주시면은 목사님 커플만 해봅니다. 따따따따따따. 처음에 만났다. 어떻게 한다?
안녕하세요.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이동.
그렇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게 끝나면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동을 하는데 여기서 목사님이 움직거리면 안 되고 안에 있는 사람이 움직거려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는 우리 안에 있는 친구들이 보니까 천사의 집 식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밖에 있는 우리 친구들이 좀 이렇게 이동해라고 도와주시면 됩니다. 음악이랑 조금 음이 좀 틀려도 이렇게 천천히 하는 그런 우리 지내봐요. 준비! 자, 우리 피아노 치신 분 준비! 자, 됐습니까? 예, 자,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반주! 창밖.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자, 옆으로!
옆으로 어디 옆으로 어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나는 어린애들이 줄도 못.
옆으로 옆으로. 안녕하세요.